이너 피스, 이너 잭슨 홍 선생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연습실을 가는데 연습을 하러 가는 게 아니라 여자 게스트를 만나러 가거든요. 부럽죠? 다름이 아니라 제가 마이클 잭슨 퍼포먼스를 분명히 나중에 하면서 듀엣으로 어떤 곡을 할 상황이 분명히 발생할 걸 대비를 해서 물밑 작업을 해놓은 게 있습니다. 여성 게스트와의 콜라보레이션인데요. 이 노래를 누군가 불러주고 내가 옆에서 춤을 춘다? 약간 그런 독특한 컨셉의 콜라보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냥 흥이 나서 재밌게 춤을 추는 컨텐츠 구상해보고 있거든요. 이것 때문에 제가 오늘 드디어 미팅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미팅 말고요. 아, 말 그대로 첫 만남이기 때문에 친목을 도모하는 자리인데, 아프리카 비제이로서 지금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비제이 소망고님을 만나러 갑니다. 유튜브 소망고라고 치면은 노래 커버를 한 영상들이 있는 거를 볼 수가 있는데, 맞습니다. 노래를 부르는 분입니다. 예전에 아이돌 경험도 했었고요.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 부르는 방송인으로서 지금 활발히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페인터즈라는 직장에 매니저로 일한 적이 잠깐 있었어요. 볼 때 인사만 하고 지내던 사이였는데, 그래서 그런지 그렇게 막 친하진 않습니다. 뭐 친해질 기회가 없었는데요. 그분이 그만두고 본격적으로 유튜브와 뭐 비제이를 병행하면서 열심히 하고 있더라고요. 그 얘기를 건너 건너 들었거든요. 그래서 용기 있게 한 달 전인가 두 달 전에 제가 연락을 취해서 약속을 잡았습니다. 와, 제가 대학교 때 여자 학우들과 이런 춤 퍼포먼스 합을 맞춘 이후로 무려 십여 년 만에 여성 게스트와 어떤 콜라보 작업을 한다? 라는 것 자체가 오랜만이라는 거죠. 어, 그래서 뭔가 좀 긴장되고 설레기도 하고 즐거운 작업이 될 것 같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두렵기도 한데, 왜냐면은 저보다 이, 삼 년간 지금 계속 꾸준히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는 선배님 격이란 말이죠. 그래서 뭔가 좀 떨려요. 어. 아무튼 만나서 오늘은 친목을 도모하는 자리니만큼 같이 춤도 춰보고 얘기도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해볼게요. 출발하겠습니다.
어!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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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래, 이거. 뭐 이런.
허리, 어깨, 무릎.
아, 이거! 어. 이거 반대로 이게, 이거 반대로 이게.
네? 차차, 둘,
바나나 차차 나나나 바나 나나
자, 따다, 나, 딴다, 이렇게, 아, 차차, 아, 이렇게.
차차 바나나 차차.
코인이야, 플렉스야? 코인이네.
코인이래요, 제가?
어, 본인하고 계속 코인으로 하고 있어.
그래요?
내가 이렇게 봤거든, 베일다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세상에. 도끼도 아니고. 코인이야, 이거.
어.
코인이야, 코인. 이거 봐, 이거 봐. 세상에. 이쪽부터? 나 지금 귀엽나? 이렇게. 자기 귀여운 거 알아. 이렇게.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라라라라라라.
너무 좋은데, 이거? 원래 이런, 원래.
하루 종일 널 기다리잖아. oh, 바쁘단 말도 많이 했잖아. 바로 어제도 지금도 난 널 그리곤 해. 높은 구름이 넌 지금 어디에? 아니라고 말 못했어. 나를 좋아하니 말했어. 표정을 숨길 수 없어서 어렴풋 새어나온 미소도 네가 없다면은 I can't go. 너를 좋아하는 맘대로 어떡할까 지금은 난 몰라보러 가고 싶어. 늦어버린 걸 몇 시간째.